짜잔! 내 차 어때?
음, 별론데. 아하! 헐크! 아이언맨!
마슈토이.
어? 뭐지? 어? 우와!
우와, 재밌겠다. 음, 나도 자동차 갖고 싶다.
마슈 왜 울어?
알렉스, 나도 자동차 갖고 싶다.
음, 아하! 마슈! 짜잔!
이거 뭐야?
에? 돈이야!
우와, 알렉스, 고마워. Thank you, thank you.
야호!
짜잔! 내 차 어때?
음, 별론데. 음, 어떡하지? 아하! 헐크! 아이언맨! 뽀롱뽀롱 뽀로로! 가니! 로기! 라니! 타요! 마슈!
Oh my god.
마슈 어때? 어벤져스야? 헐크! 아이언맨!
Oh no! 뽀로로.
아아우.
Oh no.
<laughs> 마슈 열어봐. 마슈!
Oh my God. 알렉스, 스티커 때문에 앞에 안 보이잖아.
<laughs>
안 되겠어. 내가 스티커를 떼야겠어.
너무해. 마슈 받으라! 헐크다!
기다려.
너도 기다려!
스파이더맨.
마슈 거기서!
힘들어.
힘들어. 친구들, 다음에 영상에서 돌아올게요. 안녕!
안녕.